자, 이제 뭐 곧 있으면은 물론 뭐 저쪽에 전라남도나 이런 데는 지금 적과를 하는 지역도 있기는 합니다만은 이제 곧 있으면 이제 적과를 시작할 시기입니다. 근데 이제 경험이 많으신 분들은 우리가 과일, 예, 뭐 이 꽃피는 거, 과대나 이런 부분을 보고, 아, 이게 어, 좋은 품질의 사과가 나오겠다, 아니면 이거는 상품성이 떨어지는 과일이 나오겠다, 어느 정도 구분이 가능하죠. 그런데 이제 사과 경력이 짧으신 분들은 그냥 꽃 피고 과일이 달리면 무조건 착과를 시키려고 하는 그런 경향들이 상당히 강합니다. 그런데 지금 금년 상황을 보면은 전국적으로 금년에도 액화성 뺀질이과, 우리가 흔히 말하는 상품성이 떨어지고 맛이 떨어지는 그런 뺀질이과가 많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지금 여기도 보시면은 이 힘있고 좋은 결과지 지금 과일은 지금 두 개 정도 달 수 있는 그런 지금 착과가 돼 있거든요. 그런데 이 결과지에서 정말 상품성이 좋은 과일은 두 개가 착과가 돼 있지만 지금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. 자, 여기 끝에 달린 뭐 장과지지만은 지금 그래도 이거는 어, 정형과가 나올 수 있는 그런 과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중간에 여기 보시면은 전년도에 발생된 어, 일 년생 결과지, 길이로 보면 이십오 센티미터가 넘는 어떻게 보면 장과지라고 볼 수가 있죠. 그런데 이 과일과 이 과일의 차이점은, 자, 한번 비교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자, 이 두 과일을 비교를 해 보면 이 과대 길이가 극명하게 차이가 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. 보통 우리가 정화에서 이 꽃이 필 때 이 형성되는 과대가 후지 기준으로 보면 이 센티미터까지는 우리가 정과로 그렇게 인정을 하고 이거는 결실 관리를 하게 되죠. 그러나 이것처럼 이렇게 과대가 뭐 삼 센티미터 이상 길게 형성된 이런 경우는 이거는 모양은 정형, 정과처럼, 예, 형성이 되지만 우리가 먹기 위해서, 어, 이 과피를 깎아 보면 과육이 파란빛을 띠는 그런 과일입니다. 즉 정과성 뺀질이라고 그런 표현을 많이 쓰죠. 그래서 이런 과일들은, 즉 이 과대가 이렇게 필요 이상으로 길게 형성된 이런 과일들은 상품성도 떨어지고 맛도 떨어지는 그런 과일이기 때문에 어 이제 처음 뭐 사과를 하시는 그런 분들이 적과를 하실 때는 이 부분도 좀 주의 깊게 보시면서 적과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그냥 이것만 금년에 발생된 과대 부분만 제거를 해 주시든, 아니면 이 안쪽에서 지금 발생된 세력이 강한 그런 결과지이기 때문에 이건 뭐 굳이 이걸 붙여놓지 않아도 충분히 그 결과지가 형성될 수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제거를 해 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왕 결실 관리를 하실 때 상품성이 떨어지는 과일, 물론 착과량이 현저히 부족해서 수세관리 차원에서 어쩔 수 없이 달아야 하는 경우는 있습니다. 그러나 착과량이 충분하고 어 뭐 정화, 정과성 과일이 많이 달 수 있는 그런 조건이라면 이런 상품성이 떨어지는 이런 과일들은 가급적이면 제거를 해서 추후에 판매 후에 소비자들로부터 원망을 듣지 않도록 그렇게 관리를 해 주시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뭐 이 나무는 조금 착과량이 좀 부족합니다. 그리고 또 어, 전정할 때 결과 모지를 좀 길게 어, 남겨놓은 그런 상태로 전정을 했습니다. 그래서 뭐 이런 경우라면 지금 적과 하시기 전에 어느 정도 어, 조기 하기 전정을 해서 수관 내부의 그 일조 조건이나 통광 통풍 조건이 좋게 만들어 주기 위해서 지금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여기도 보시면은 하단부에 이 바깥쪽에 이렇게 강한 결과지, 지금 결실이 안 된 그런 결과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정도. 자, 여기도 착과는 됐습니다만은 지금 이거는 지금 수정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지금 이게 어, 이쪽은 지금 아마 이거는 틀어진 사과 그런 과일이 나옵니다. 그래서 이런 거는 뭐 조기에 제거를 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자, 여기에도 아마 겨울에 전정할 때는 꽃눈 상태가 좋았기 때문에 착과시킬 목적으로 남겨놨지만 지금 꽃이 피지 않고 지금 액화만 하나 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라면 이 안쪽에 좋은 과일이 있기 때문에 굳이 바깥쪽에서 이렇게 길게 두실 필요가 없죠. 그리고 자, 여기도 여기도 정화에는 꽃이 피지 않고 잎눈으로 바뀐 그런 상태입니다. 그리고 뒤에 핀 꽃들은 전부 다 액화들만 꽃이 피어 있습니다. 그래서 또 이 안쪽에 뭐 과일을 달 수 있는 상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제거를 해서 하단부에 햇볕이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이런 관리를 조금 가볍게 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자, 여기도 뭐 저 안쪽에도 과일 두 개 보이고 지금 바깥쪽에도 중간 부위에도 두 개 보입니다. 그런데 이게 너무 길게 형성이 돼서 나중에 과일이 비대가 되면 아래에 있는 측지하고 겹쳐지게 되죠. 그래서 이런 경우도 좀 단축을 해서 아래쪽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도록 이런 관리를 지금 해 주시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
그리고 금년 이제 뭐 이 부분에는 지금 보이지 않습니다만은 지금 이 과원도 보면은 지금 워낙 그 금년 봄에 기상 여건이 좋다 보니까 각종 해충들이 상당히 지금 많이 활동을 하고 있는 그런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과원도 보면은 이 과총엽 부분에 또 이 과대지 부분에 어, 애무늬고리장님노린재 피해를 상당히 많이 본 그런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우리가 이 초기, 물론 뭐 갈반병이나 이런 그 병해충, 병해 방제도 중요하지만 금년처럼 이렇게 봄철 기상 여건이 좋은 해에는 이 애무늬고리장님노린재나 또는 잎마리나방 또는 순나방 이런 해충 피해가 많이 발생이 되지 않도록 병해충 방제에 좀 특별히 신경을 써 주시기 바랍니다. 애무늬고리장님노린재는 잘 아시다시피 과일에도 직접적으로 가해를 해서 상품성이 떨어지고 우리가 착과를 시킬 수 없는 그런 피해를 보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시기에는 애무늬고리 방, 장님노린재 방제에 좀 신경을 많이 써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제 우리 농업인들께서 낙화 후 방제 기간 설정하는데 상당히 애로를 많이 겪고 있습니다. 어떤 경우에는 뭐 일 차 방제를 너무 빨리 해가지고 이 차 방제까지 뭐 한 이십 일 이상 간격이 벌어지는 그런 경우도 발생이 되고 있고 그렇습니다만은, 가급적이면 일 차 방제와 이 차 방제 간격을 최대한 좁혀서 방제를 하시는 것이 그해 병해충 피해 그 발생 상황을 어느 정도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 차 방제 설정은 정화의 약 팔십 퍼센트 정도가 낙화됐을 때, 물론 액화는 조금 붙어 있죠. 벌에 약간의 피해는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만은 이 차 방제 간격을 조금 당겨서 방제를 해 주셔야 그의 병해충 피해를 조금 최소화시킬 수 있는 그런 방안이 아닌가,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액화는 일부 붙어 있고 그 다음에 정화는 거의 낙화가 된 그런 시점에 방제를 해서, 어, 병해충이 초기에 그 감염이 되지 않도록 그렇게 관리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지금 최근 몇 년간 우리나라 기상 여건을 보면 봄철에 가뭄이 거의 없는 그런 형태로 지금, 예, 우리나라 기후 조건이 바뀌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는 보통 우리가 사월, 오월 뭐 개화 전부터, 어, 초기 일 차 적과 할 때까지 강우 빈도가 상당히 자주 내리는 그런, 어, 기상 여건으로 지금, 예, 우리가 우리나라 기후 조건이 지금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. 자, 최근에도 지금 아마 이 과원, 이 지역도 개화 후에 비가 최소 한 세 번에서 네 번 정도는 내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.
그러면은 아무리 일 차 방제할 때 지난해 그 갈반병이나 이런 것 때문에 석회 보르도액을 살포했다 하더라도 개화 기간 동안에 이렇게 비가 자주 내리면 우리가 중간에 방제를 한 번은 반드시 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. 특히 비가 이틀 이상 어, 지속적으로 내리는, 즉 뭐 이십사 시간 정도 비가 내리는 경우라면 개화 꽃이 피어 있다 하더라도 방제를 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근데 이제 우리 사과 농업인들이 이 꽃이 있으면은 약을 안 하려고 하는 그런 성향들이 굉장히 강하죠. 그런데 개화 기간에는 비가 자주 오는 그런 해라면은 반드시 약을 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래야 갈반병 초기 감염을 최소화시킬 수가 있습니다. 근데 뭐 방제를 하라고 해서 살충제를 방제하시라는 것은 아닙니다. 개화 기간이라도 비가 이틀 정도 내리면 반드시 살균제, 보호살균제라도 살포를 해서 초기 병이 감염이 되지 않도록 그렇게 어, 병해충 관리 좀 특별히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우리가 자, 여기를 보시면은 처음 석회 보르도액 살포하는 시점은 이런 과총엽, 이것만 발생이 돼 있는 상태였죠. 그런데 지금 이 석회 보르도액 살포하고 이 과원 같은 경우는 거의 한 십이 일에서 십오 일 정도 지난 그런 상태입니다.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이런 신초들, 여기에 발생된 잎들은 석회 보르도액 효과를 거의 못 보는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잎들의 갈반병이 감염이 안 되도록, 그래서 개화 기간 중이라도 이렇게 금년처럼 초기 생육이 왕성하게 이루어지는 해라면 반드시 방제를 해서 어, 석회보르도액 살포 이후에 발생된 잎들이 갈반병이나 이런 그 잎에 발생되는 병에 감염이 되지 않도록 이렇게 특별 방제를 좀 해 주시기 바랍니다. 물론 일부에서는 뭐 굳이 방제할 필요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러나 제 경험으로 비춰보면 지금 이 개화 기간 중이라도 이런 방제를 해 줘야 이 갈반병 피해를 최소화시킬 수 있는 그런 어, 과원 운영 방법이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